길고양이 5남매가 중성화 수술한 지 2~3주가 흘렀습니다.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요? 하지만 썰렁한 은신처. 평소 잠을 자는 등나무 위에도 고양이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네요. 걱정스런 마음에 아이들을 돌봐주시는 캣맘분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봄이하고 가을이는 여기 있는데 여름이도 항상 같이 다니는데 어디 딴 데서 자는 안 보이네? 예.
아, 지금 거기 계세요?
예, 예.
아, 그러면 가겠습니다.
예.
<laughs> 봄이가 앉아있네요.
하도 해가지고. 먹이 주다 보면 나올 거예요. 봄이야.
가을이는 캣맘분이 놓아둔 사료를 먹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5마리가 이제 같이 원래 다니진 않죠.
예, 예. 같이는 힘들어요.
네.
그 참 얘네들 앞으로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이 걱정이긴 해. 두 마리씩 있을 때가 제일 잘 살거든요.
네네네.
보니까 몰려다니는 게 가을이하고 여름이가 같이 다니고 봄이하고 또 봄이가 다니더니 최근에 이래 봄이 항상 아주 그냥 여기에 그냥 지각 안 하고 <laughs> 개근하는 애 얘.
예. 예.
<laughs> 생각보다 그 명랑하던 겨울이가 제일 활발했는데 요즘에는 먹는 것도 뒤로 밀리더라고.
예. 아, 그래요?
예. 수술 이후로는 지난주까지 줄 때는 5마리 열에 쪼라락 다 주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5개를 놔줘도 얘네들이 먹으면 겨울이가 뒤로 기다려. 하루하루가 다르게 그 서열이 달라지는지. 하여간 어제랑 오늘 아침까지는 얘네들 같이 조기 위해서 잤어, 둘이서. 얘네들 앞으로 어떻게 그 안전하게 몰려다니지 않고 있게 하는가가 참.
오히려 이게 조금 크면 뭐 두 마리씩 이렇게 나눠 있는 게 더 안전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이렇게 5마리 다는 힘들더라고. 3마리 중에 1마리. 그러니까 암수라든가 그러면은 암놈 둘에서는 하나는 떨어져 나가요.
예.
순놈 같은 경우에는 뭐 더 큰 순놈들이 물리거나 그래서 얘네들 순놈들은 여기 잘 못 있더라고. 비 온 날은 5마리 다 잤어요.
아, 그래요?
어제가 예, 지난주가 비 한 번 또 왔었죠.
네네.
그때는 옹기종기종기 저 위에서 다 자더라고. 그날 아침까지 비 오니까. 하루하루가 다른데 저끼리 만나면 싸우거나 이러진 않아요.
아, 네. 아, 그래요?
저 하나 또 나타났다. 여름이 나타났다. 건너편에. 얘네들이 이제 행동 반경이 넓어진가 봐. 저기서
건너편 화단에 여름이가 모습을 드러냈네요.
이게 왜 그러냐. 기억자.
캣맘분과 같이 여름이를 찾으러 갔습니다.
아니 뭐 긴가 보다. 절로 건너간.
아, 예, 맞습니다.
어느새 절로 갔나 봐. <laughs> 여름이 맞네. 그죠? 여름이 맞죠?
아, 예, 여름이 맞습니다.
여름이 맞았구나.
아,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laughs> 아이고, 그래. 여기 요새 그러면은 내도 얘네 셋은 자주 봐도 겨울이하고 또봄이를 안 본 지 며칠 됐다.
예. 네.
또봄이도요, 수술하고 나서 열심히 여기 왔었거든요.
네, 네, 네.
이상하게 겨울이가 조금, 겨울이가 수술 후에 좀 그전보다 활발성이 좀 떨어졌어.
네. 아.
혼자 다니고 그러더라고. 먹을 거예요. 네. 이리 와, 이리 와, 가을아. 냄새는 맡아가지고 진짜 냄새 따라.
간식을 주자 봄이를 비롯해 여름이가 맛있게 먹네요.
귀여워. 이리 와, 여기 있네. 가을아, 여기 있네. 거기 있네.
가을이도 뒤늦게 와서 먹이를 먹습니다. 옆에 사료를 놔두자 우아하게 식사를 즐기는 여름. 앞서 식사를 끝낸 가을이도 몸단장을 하네요. 생각에 잠겨있는 봄.
봄아, 봄아,
그 사이 여름이도 왔네요.
악수. 여름아, 악수.
처음 여름이를 만났던 때가 생각납니다. 여름이는 손으로 건넨 츄르를 맛있게 먹었지요. 여름이와 악수했던 것도 기억나네요. 잠을 자던 또봄이와 겨울이.
쟤들이 싸웠나 보대. 막 여기 피가 막 저거 하고 막 그러니까 그 다음날 보니까 피가 낭자였더라고.
이날 주민분을 통해 어미 고양이 사연도 듣게 됐죠. 봄이와 겨울이는 츄르를 참 좋아했어요.
또봄이와 무사도 만났지요. 특히 여름이와 닮은 삼색이 가을이를 처음 봤어요. 5남매 고양이를 처음으로 한자리에서 만났지요. 가을이와 사냥놀이도 했어요.
예예예예.
캣맘분이 5남매 중성화 수술을 해주셨지요.
옳지.
회복 중인 겨울이에게 보양식을 줬어요. 지난 3개월 동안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대견하고 기특했습니다. 아이들은 캣맘분의 정성어린 보살핌 속에 성묘로 자라겠지요. 5남매 고양이는 각자의 영역을 지키며 씩씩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겁니다. 5남매의 본격적인 멸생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안녕.
임기자의 생생지락TV는 이번 편을 마지막으로 5남매 길고양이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앞으로 아이들이 잘 지내는지 틈틈이 들여다보면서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